아니, 요 땅을 왜 사셨는지 처음에 하실 때 좀 평가 좀 해주세요. 이 필지에 대해서.
아, 이 필지요?
예, 말씀하시면 돼요.
아, 네네. 저희 이 필지, 저희 처음에 살 때는 요 제일 중요한 건요, 유치원.
예, 예,
유치원이 있고, 그다음에 요 앞에 그 예술의 전당이 들어오고, 그다음에 여기 보행자 통로가 있어가지고 그 예술의 전당하고 아파트 단지하고 같이 이제 좀 맞닿을 수 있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저는 30블럭을 되게 좋게 봤어요.
예. 그죠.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다른 블럭 같은 경우는 이제 배후지가 한 단지만 있는데, 30블럭 같은 경우는 배후지가 두 단지를 끼고 있어서 다른 블럭보다는 훨씬 더 이 배후 수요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그다음에 유치원에서 이제 엄마들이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하면서 이 주변으로는 유치원 아이들의 엄마들 수요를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.
어, 네, 네. 어, 음, 음,
그리고 또 유치원 입구가 이쪽은 이제 자동차가 들어간 입구고 이쪽은 이제 보행하는 입구예요.
네.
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나오면은 여기에 바로 갈 수도 있고 뭐 산책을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주 동선이 이쪽으로 형성이 될 거라고 이제 판단을 했어요.
음, 그럼 뭐 어떤 거 업종을 생각하셨어요? 만약에 업종이 들어온다면?
저희들은 이제 엄마들 생각해가지고 여기서 그쵸, 브런치 카페 같은 거 많이 생각해서 사실은 맨 처음에는 그렇죠.
커피숍이나 이런 거? 그럼 저희가 햄버거 가게를 하면 잘 되겠네요.
네. 엄마 이쪽으로도 아이들이 들어가기에는 치킨집만 많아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하기에는 좀 안쪽으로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쓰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음,
원래 브런치에서 거기서 뭐 조그만 토스트, 뭐 햄버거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 같이 먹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햄버거로 특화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 그 엄마들 대상으로 하고 애들하고 같이 오는 거 한다.
그렇죠. 또 이쪽에 학원가가 많이 있어가지고
저도 밤에 가보니까 여기 이 도로가 진짜 괜찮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밤에 여기는 녹아났어요.
예. 또 여기 아파트 출구 이쪽으로 있잖아요.
맞아요. 예.
그래서 오기에는 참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.
통닭 진짜 맛없거든요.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돼요. 그 한 10개 테이블 깔아놓고 하더라고요. 아예 도로를 다 막아놓고 하더라고요.
아, 근데 이 단지 넘어서는 도로가 넓어가지고 아마 이 단지 분들은 이쪽밖에는 이제 갈 데가 없죠.
음, 음, 그죠.
전부 다.
그 저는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여기 아까 예술전당 얘기하셨잖아요.
네네.
이쪽 공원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머무르다가 흘러 내려오는 것도 생각하는데 아 여기 딱 그게 있으면 좋겠는데
음, 그렇죠. 네네. 맞아. 저도 볼 때마다 여기 횡단보도 하나 있었으면,
예, 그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안 생길 것 같죠?
민원하면 생기지 않을까요?
여기 사거리 때문에 일부러 안 하시는 것 같은데.
이게 특히 또 보행자 통로인데, 예, 그렇죠.
아 그러네.
여기는 뭐 차들이 다니는데 보행자 통로인데 쭉 연결해가지고 연속성으로 해서 좀 건의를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보행자 통로는 항상 그 횡단보도를 만들거든요.
그렇죠. 여기랑은 또 다르잖아요.
근데 그러면 이거를 왜 파세요?
그렇죠? 저희요?
예.
<laughs> 다른 계획이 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원래 이렇게 그 아파트를 제가 사고 나도 물어보거든요.
네네. 네.
이거 왜 팔았는지, 왜 샀었는지, 왜 파는지를 물어보거든요.
아, 네, 네. 음, 음.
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